좋은 직장 취업하십시오. 알겠어요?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에? 네.
선생님 이름 뜻이 뭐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컨셉을 볼 건데, 우리 일단 16페이지 넘기시면은 제가 아까 풀어보라고 했었는데, 이제 우리 이거를 조금 적용시켜서 한번 풀어볼게요.
아,
여러분들이 그냥 풀 때랑 느낌이 확실히 다를 거거든. 그래서 우리 1번부터 3번까지만 다시 잘 봐. 그냥 풀으라고 했을 때랑 지금 풀라고 했을 때랑 당연히 느낌이 다르겠지. 여러분들은 그럼 그래서 뭐랑 뭐를 체크해야겠어? General과 specific을 체크하면서 읽어봐야겠죠. General specific 체크해보세요 한번. 1번부터 3번까지 general부터 specific 체크해봅시다. 좀만 해봐. 3번까지만 할게. 3번까지만 할게. 힘내봐 진짜. 힘내봐 힘내봐 힘내봐. 너무 싫어? 어, 힘내봐. 세뱃돈 많이 받았어?
네.
반절만 맡겨. 응. 빨리 GS 체크해봐.
이건가?
GS 체크해봐.
이 옷인가? 아닌데.
1번부터 3번까지 GS 체크해보세요. 네?
바보.
누구요?
바보, 바보.
누구요?
꿈, 꿈. 아니.
오늘따라 진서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진서 힘들어?
아니요.
가원이랑 마팔해서 그래. 가원이랑 마팔해서 그래.
아니, 뭐라는 거야.
가원이랑 마팔해서 그래.
입은 가벼운데.
저는 그 어제 이제 진지충이라는 말 들었어요. 진지충. 진지충.
진지를 너무 많이 드셨나 봐요.
누구요?
웃잖아. <laughs> 재밌잖아. 콧구멍 커졌잖아.
<laughs> 너랑 똑같이
어, 삐뚤어졌다. 어디?
콘투.
있다.
야! 왜 안 해, 니네? 니네 진짜 내일 다 나와. 내가 니네 이제 지원이 빼고 6명 내가 내일 나오라고 했다고 원장님한테 말했거든? 근데 이제 그 원장님이 이제 의견 제시하시는 거야. 그래도 이제 한 번 정도는 그 구두 경고를 주고 다음부터 좀 하게 하는 게 낫지 않겠니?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 어때요?
경고를 주고.
아니죠. 나와야죠. 그쵸? 지원이가 나오라고 했으니까 다 나와. 니네 6명 내일. <laughs> 지원이 나오라고 했으니까 나와. 그래서 이제 그 내일 그냥 내일은 좀 애들 쉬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자율적으로 나오게 하고 그냥 이제 좀 쉬어가는 타임으로 넘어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됩니다. 지금 공부 습관 제대로 잡지 못하면 애들은 다음 주에 분명히 또 안 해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진서, 내일 나오라고 해서 우울해요?
아니요.
그럼 내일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거예요?
아니, 나와야 돼요. 내일 과학 있어가지고.
아, 어차피 과학 있어가지고 나와야 돼요? 내일 과학 수업 몇 시야?
1시, 3시.
1시부터 3시까지? 몇 시? 1시부터 3시까지? 과학 누구누구 들어?
저, 예, 제.
개 많이 듣네? 응. 응.
과학 선생님. <laughs> 개잘 그리죠? 과학 선생님.
아니, 머리는 왜 그래요?
좀 뾰족하지 않아요?
안 뾰족해요.
안 뾰족해요?
뾰족해요. 이거 이렇게.
요즘 안 세우고 다니시나 보네, 요즘은 머리를.
사다리꼴, 사다리꼴.
예전에 맨날 세우고 다니셨는데. 이렇게 생겼나요?
안 네.
네. 아무튼 과학 선생님. 봅시다. 봤어? GS 체크 좀 해보자. 우리 1번, 2번, 3번까지만 할게. 알겠지? 5번까지 할게.
아니, 제가 대답했잖아요.
너밖에 안 했잖아요. 자, 봅시다. All improvement in your life. 삶에서 모든 improvement. 뭐예요?
증명.
Improvement. 발전, 개선. 됐어? 발전, 개선. 너의 인생에서 모든 발전은 뭐로 시작한다? 너의 blank의 발전으로 시작한다. 됐어? 그럼 너의 blank의 발전으로 시작한다고 했는데 너의 뭐에서 발전하는지 알아볼라? 모르지. 그러니까 우리 이제 뒤에서 뭐 찾아야 돼? 사이드 찾아야 되는데 사이드가 뭐라고 나왔어? 잘 봐. 첫 번째 문장, 한숨 쉬지 마세요. 첫 번째 문장에다가 G라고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란 펜 드시고 파란 펜 when 했다가 파란 펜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습니다. 파란 펜 동그라미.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구체적인 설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근거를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네가 누구한테 이야기를 할 테요? To successful. 성공하면서 행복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됐지? 잘 봐. 이거 지금 형용사 두 개가 같이 people에 걸리는 거야. 알겠지? 형용사 두 개가 같이 people에 걸리는 거야. 네가 성공하면서 행복한 사람들한테 말을 할 때요. 너는 아마 발견할 겁니다. 뭐를 발견할 거예요? They dwell continually on. 벌써 막히기 시작해요. Dwell on 형광펜. Dwell on, dwell on 형광펜.
생각하다.
그치. 무엇을 생각하다, 생각하다. 생각하다. 생각하는 건데 약간 깊게 생각하는 거예요. 걔네는 뭐를 생각하냐면 continually, 지속적으로 생각해요. 뭐를 생각합니까? 재미있는 그림들, 재미있는 사진들을 계속해서 생각한다는 거야. 뭐에? 그들의 목표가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걔네 이제 미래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What부터 어디까지 묶어주셔? Like까지 묶어주시면 되겠네요. What부터 like까지 묶어주시고 when절은 앞에 딸려있는 거야. 자, 해석해볼게. 재미있는 사진들, 어떤 이미지들을 계속해서 머릿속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언제를 생각해요? 무엇에 대해서? 그들의 목표가 어떻게 될 것인가요? 언제? 걔네가 실현되었을 때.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제 성공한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은 이런 거를 떠올리고 있다는 거야. 지속적으로 머릿속으로 내가 나중에 어떻게 될까? 아, 나 나중에 성공해서 퍼스널에듀 인수해야지. 나 나중에 성공해서 박현준 선생님을 내 직원으로 고용해야지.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뒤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요? What their dreams will look like. 걔네 미래가 꿈이 어떻게 될 것이요. 걔네가 come true, 실현되었을 때. 그럼 봐봐. 행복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 내가 뭐를 알게 된대요? 아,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머릿속으로 자기 자신의 미래의 목표가 성취되었을 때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구나. 됐습니까? 그럼 너의 뭐에 있어서 발전이 있어야 되는 거야? 정답 몇 번? 선지 단어를 모르겠어요? 자, 보겠습니다. 1번 mental picture 뭐야? 정신적, 마음속 그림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1번. 그 다음에 2번은 physical competence. competence가 뭐예요? 능력, 그치. 신체 능력. 신체 능력 이야기 맞습니까? 아니죠. 3번 cooperative. cooperative가 무슨 뜻이요? 협력하는. 협력하는 태도 틀렸습니다. 협력 이야기 아니었어요, 예시가. 그 다음에 뒤에 learning environment. 학습 환경 아니고요. 뭔가 배운다라는 내용 아니었네요. 그 다음에 5번 학문적 성취. 학문적 성취가 무슨 말일까? 학문적 성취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로 따지면 내가 뭐 중간고사 1등 해야지, 기말고사 1등 해야지 이런 이야기를 학문적 성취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거 공부 이야기 아니잖아. 됐어? 정답 몇 번? 1번이 되겠네. 그래서 GS 구조 따져보시면 첫 번째 문장 general, 그 다음에 두 번째부터 끝까지 사이드 이렇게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얘가 사이드라는 거를 어떤 접속사를 보고 알 수 있었어? When. 고생하셨고요. 2번 한번 볼게요. 2번. Believe it or not. 믿든 안 믿든, 믿든 안 믿든 blank는요. Blank는요. Can cut highway accidents. 뭔가는요, 줄일 수 있어요. 하이웨이가 뭐야? 고속도로 사고를 줄일 수 있다. 자, 그럼 우리가 찾아야 하는 정보는 뭐지? 고속도로의 사고를 줄일 수 있는 게 무엇일지를 찾아야겠죠. 됐습니까? 자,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V자 모양의 스트라이프는요. V자 모양의 스트라이프는 그 어떤 선은요. 근데 그건 어디냐면 painted on the roads. 길에 그려진 스트라이프예요. 길에 그려진 스트라이프. 길에 그려진 그 선은요. V자 형태의 선은요. Not only 동그라미. Not only 동그라미. 뒤에 뭐 나올까? But also 동그라미. 됐죠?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 이런 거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끊어읽기가 좀 더 수월해질 거야. 해보자. 운전자들에게 the impression, 인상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자, 인상은 인상인데 무슨 인상이요? That부터 are까지 묶어주시고 앞에 나와 있는 impression이라는 애랑 동격이야. 동격. 동격 that 써놓으세요. 동격 that.
자, 어떠한 인상을 줄 수 있어? 아, 내가 되게 driving faster, 빠르게 달리고 있구나. 뭐보다? 실제 달리는 것보다, 실제로 그런 것보다. 선생님, than they really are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 driving이 생략되어 있겠죠. driving 생략. 영어에서 생략은 언제 시킨다 그랬어? 뭔지 알 때 생략한다 그랬지. 뭔지 알 때 생략하는 거야. 실제로 지네가 달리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달리고 있구나라는 이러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뭐예요? 뒤에 보니까 또한 뭐를 만들어요? 그 도로가 appear, 뭐처럼 보이게 만든대? 자, 잘 봐. make 5형식. 그 다음에 roads 목적어. 길을 뭐처럼 보이게 만든다? 훨씬 더 좁아 보이게 만든다. 좁아 보이게 만든다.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뭔가 내가 달리고 있는 속도보다 예를 들어서 80km로 달리고 있는데 마치 100km처럼 달리고 있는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가고 있는 그 길을 훨씬 더 좁아 보이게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제 leading to 형광펜 치겠습니다. lead to. lead to 명사잖아. lead to 명사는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뜻이라 그랬지. 그래서 내가 앞이 원인, 뒤가 결과라 그랬어. 그래서 뭐로 이어지게 합니까? 고속도로 속도에서 감소로 이어지게 한대요. 감소로 이어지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교통사고도 수가 줄어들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뭘까? V자 형태의 스트라이프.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말해요? 자, 뭔진 모르겠으나 운전자들에게 이러한 인상을 줘. 무슨 인상을 줘? 아, 내가 빠르게 달리고 있나? 라는 인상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여기다가 빠르게 달리는 인상 사이드 1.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쓸 거예요? 뒤에 보니까 또 길을 좀 더 좁아 보이게 만들면서 고속도로에서 뭔가 속도를 줄이게 만든다. 그럼 이제 이게 지금 이 사이드들이 공통적으로 지칭하는 바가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몇 번에 해당되는 거야?
2번,
몇 번에 해당되는 거야, 진서야?
1번,
몇 번에 해당되는 거죠?
2번,
대답 안 하시면 그만큼 늦게 끝납니다. 몇 번에 해당되는 거죠?
1번이요. 2번.
몇 번?
이 모양으로 2번,
응? 1번?
2번,
지원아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이선아? 난리 났네, 이거 지금.
4번?
어, 봐봐. 왜 유민아, 너 5번이라고 하냐? 3번? 자, 봅시다. 1번 무슨 뜻? 속도 제한. 2번 무슨 뜻? 시각적 트릭, 속임수죠. 3번 무슨 뜻? 자동차 디자인인데? 뭐 그러면은 폭스바겐이랑 뭐 소나타랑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건가요? 4번 밝은 색? 색 이야기가 어디 있어요? 색 이야기 없죠. 5번 좁아진 길? 자, 잘 봐.
여기 지금 이 첫 번째 빈칸 포함된 문장 있잖아. 얘 밑줄 치고 거기다가 뭐라고 써야 돼? general이라고 써야 돼. 여러분들 빨간 펜으로 체크하세요. 빨간 펜으로. 첫 번째 문장 밑줄 치시고 빈칸 포함된 문장 다 밑줄 치시고 빨간 펜으로 밑줄 치신 다음에 거기다가 general이라고 쓰세요. General. 자, 그럼 general이 되려면 뭐가 들어가셔야 되냐면 사이드를 다 포함시킬 수 있어야 돼요. 거기다 써봅시다. G는 S를 모두 모두 포함해야 한다라고 써보세요. G는 S를 모두 포함해야 돼. 모두. 모두 포함해야 돼. 하나만 포함하면 안 돼. 하나만 포함하면 안 돼. 됐어? 자, 써볼까? 김치. 김치에는 뭐가 있어?
여기,
배추김치, 백설기?
깍두기,
깍두기. 또 뭐 있어?
빡지,
석박지. 야, 석박지를 알아?
총각김치,
총각김치. 그 다음 또 뭐 있어? 개만치. 동치미 뭐뭐뭐 개만치. 자, 5번이라고 찍은 친구들 있잖아. 5번이라고 찍은 친구들은 이거 하나만 고른 거야.
총각,
사이드 2만 고른 거예요. 그래서 5번 안 돼요. 알겠어요, 유민아? 알겠지?
5번,
그 다음에 이제 4번 밝은 색 이야기 아예 안 나와 있고요. 자동차 디자인 이야기 아닙니다. 자, 1번, 2번 중에서 1, 2를 다 포함, 사이드 1과 사이드 2를 다 포함시킬 수 있는 애는 누구예요?
2번.
2번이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번. 그리고 1번은 아예 틀렸어. 1번 아예 틀렸어. 왜? 실제로 달리고 있는 것보다 내가 빠르게 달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건 속도 제한 이야기가 아니야. 속도 제한 이야기가 아니고 속인다라는 뜻이지. 그치? 그 다음에 2번은 뭐예요? 뭔가 길이 좀 더 좁아 보이게 만드네? 좁아 보이게, 실제보다 좁아 보이게 만드는 거잖아. 실제보다 좁아 보이게 만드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속도 제한 이야기도 아니죠. 정답 몇 번? 2번. 그래서 1번으로 찍지 않고 2번으로 찍을 수 있어야 우리가 이런 문제 안 틀려야 사실 1등급을 맞을 수가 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에서. 알겠습니까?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3번 한번 보겠습니다. 3번. 3번까지만 볼게. 3번까지만. 자, 해보자. Not many people. 많지 않은 사람들이요. 해봅시다. 많지 않은 사람들이 apply the idea of making effort to their blank. 자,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요. 보겠습니다. 이거 딱 보니까 뒤에 if 나와 있어서 얘가 사이드겠지. 됐어? 그럼 이제 첫 번째 문장이 main idea 혹은 general 확률이 굉장히 큰데 어떻게 되는 거냐면 apply A to B예요. A를 B에 적용하다야. A를 B에 적용하다. 쓰세요. A를 B에 적용하다. Apply A to B. A를 B에 적용하다. 많지 않은 사람들이 뭐 한대요? Making effort, 노력을 하는 이러한 생각을요. 어디에 적용시킨대? Blank에 적용시킨대.
됐지? 그럼 노력을 하는 거를 어디에 적용시키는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 정보를 찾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뒤에 내용을 읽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근거라는 건 주어질 수밖에 없어. If 보겠습니다. 예시. 네가 만약에 진짜 네 인생에서 더 많은 행복을 원해요. 네가 만약에 진짜 네 인생에서 더 많은 행복을 원해. 그러면 뭐 해야 된다는 거야? You need to take a similar approach. 너는 해야 할 필요가 있어. 뭐요? 유사한 접근을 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Take approach는 접근하다인데 유사한 접근을 해야 할 필요가 있대요. 어, 글쎄. 아직 감이 안 오는데? 우리 좀 더 읽어볼까? 뒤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ursuing happiness. Pursuing happiness. Pursue가 무슨 뜻이지? 추구하다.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요. 뭐를 필요로 한대요? Work. 노력. 그치. 노력을 필요로 한대요. Take 필요로 하다. 뭐를 필요로 해요? 노력을 필요해요. 그런데요. 이 행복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마 maybe the most rewarding. 가장 보상이 되는 이란 뜻이야. Rewarding. 보상이 되는. 가장 보상이 될 겁니다. 보상이 될 거예요. 보상이 되는 건데요. 뭐에 보상을 해줘요? You will ever do. 네가 하는 것 중에 가장 보상이 될 거랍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뭐 하란 소리예요? 네가 진짜 뭔가 행복을 추구하면, 더 많은 행복을 추구하면, 그러니까 네가 네 인생에서 살면서 더 행복해지고 싶으면 너는 뭐 하라는 거야? 접근을 똑같이 하라는 거죠. 접근을 똑같이. 그래서 똑같이 하라는 게 무슨 접근인지 모르겠어서 뒤에 한번 봤더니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뭐를 필요로 한대? 노력을 필요로 한대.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뭐를 필요로 한대? 노력을 필요로 한대. 근데 행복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가장 보상이 될 거래요. You will ever do. 네가 할 때요. 그쵸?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노력을 어디에다 쏟으라는 소린가? 1번 감정적인 삶, 감정적인 생활, 그 다음에 2번 결정을 하는 거, 3번 행복한 관계, 4번 작업 환경, 근로 환경, 5번은 신체적 외모. 자, 정답 몇 번이야? 3번 happy relationship, 관계. 얘는 relationship 때문에 틀렸어요. 관계 이야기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 뭐야? 대부분의 친구들이 자, 여러분들 제가 혹시 예전에 했던 말이 기억나? 새 조자에 머리 두자 써서 저기 장기역 시계탑에 모여있는 9999 비둘기 마냥. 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들은 뭐예요? 그냥 뭐만 보면은 뛰어드는 거예요. 불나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happy, 오 happy 하니까 오 happy 했다가 틀리는 거예요. 오 happy happy happy. 그래서 그 불나방들은 불만 보면 뛰어들죠. 비둘기들은 뭐예요? 누가 팝콘 던지면 다 구구구구 날아와요. 그러니까 조두죠, 조두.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happy happy에서 happy 찍어버리면은 이제 너는 수많은 그 50%의 학생들이 되는 겁니다. 얘는 관계 이야기가 아니라서 틀렸어요. 네가 진짜 더 행복해지고 싶으면 노력을 해라. 근데 그 행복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보상이 될 거야. 네가 할 때. 결국엔 하라는 거잖아. 감정이 중요하다는 소리겠네요. 3번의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로 보시고 자, 숙제 나갑니다. 숙제는요. 4번부터 12번까지 숙제로 드릴게요.
숙제는 4번부터 12번까지 숙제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디 숙제냐면 여러분들 봐봐. 챕터 2 있지? 챕터 2에 나와 있는 단어까지 다 보고 오세요. 알겠죠? 자, 외울 정도는 아니어도 챕터 1은 시험 볼 거야. 챕터 1은 시험 볼 건데 우리 다음 시간에 챕터 2 진도 나갈 거 아니야? 그래서 챕터 2의 단어를 어느 정도는 보고 오셔야 돼. 그냥 범위를 정해줄까? 너무 많니 이거? 범위? 단어 많아? 별로 안 많지? 아는 단어도 몇 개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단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나와서 단어 시험, 챕터 1은 다 단어 외우고 챕터 2는 외우지 않아도 여러분들 해석에 막힘이 없을 정도로 어느 정도 한두 번 정도 훑어보고 오세요. 알겠죠? 내일 나와서 단어 시험 다 봐. 알겠지? 그래서 3시 반에 단어 시험 볼 테니까 다 나와서 한 명도 빠짐없이 중등 단어 전범위 시험 보시고 만약에 3시 반에 시험 통과 못 하시면 제 시험은 7시에 보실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3시 반 단어 시험에서 꼭 통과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저는 약간 싫은데요? 싫으시면 시집 가세요. 죄송합니다. 싫으시면 어쩔 수 없어. 네가 다음에 단어 시험 잘 보면 돼. 알겠지? 됐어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야, 단어 시험지 갈 때 나한테 내고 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인사 안 해줬어. 인사 안 해줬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